원래 이 난쟁이들이 약간 고집이 세고 성격이 좀 그래요. <laughs> 알지, 알지. 아니, 왜 웃음 참아? 알지. 왜 웃음 참아? 알지. 잘하는 것 같은데? 난쟁이도 서열이 존재해.
오늘은 다들 등한시했던 승모, 전완, 종아리, 복근 운동을 해볼 거야. 소위 말해 특수 부위들. 고기 중에서도 사실 특수 부위가 제일 맛있잖아.
등한시하지만 가장 필요한, 꼭 필요한.
승모를 사실 나도 메인으로 <laughs> 처음 해봐서.
아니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일단 뭐 어떤 게 잘 입맛에 맞을지 몰라서 일단 다 준비했어. 그래서 일단 오늘 이 특수 부위 운동을 할 때 어떤 게스트가 좋을까 하다가 현재 이 씬에서 가장 좀 특수한 아이지 않을까. 우리 특수반 아이. <laughs> 자, 나와봐.
안녕하세요. 노익스강입니다. 익스.
너 노익스라 불러줘야 되냐? 말고 너 본명 뭐 조이라 해야 되냐?
익스.
익스, 익스. 익스랑 나랑 같은 학교야. 그래서 그때 잠배기, 난 사실 얘가 내 후배인지 나 그때 알았어. 그 잠배기 때 너 한마디도 못해가지고 너 학교 다닐 때 야, 나한테 뭐 맞았냐 뭐 이런 얘기 있었잖아.
계획이 없었어요. 계획이 없었어요.
어? 나는 살아생전 처음 보내면서 왜냐면 야, 나 존댓말 써서 처음 만났을 때 반가워요 이러면서.
계획이 없었어요.
기강이 그냥.
이게 잠배기 때는 오전에 원래 운동 촬영하고 약간 집 갈라 했는데 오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제 모든 그걸 다 써버려서 난 이제 가야겠네. 그래서 이제 앉아서 이제 가만히 멍 때리고 있다가 이제 욕만 먹고 왔죠.
그러니까 아니 실어증 걸리면 그냥 앉아있어.
뒤지게 욕 먹고 왔죠.
그래서
말을 안 하냐고. 뭔 말을, 거기서 뭔 말을 해요. 오, 나한테 아무 떨어지는 게 없는데 말을 자꾸 시켜요. 뭐 말을 하래. 끝나고 쉬는데 왜 말을 안 하니? 뭐 말을 나한테 시켜줘야지. 말을 안 시키는데 어떻게 말을 해요?
아, 그랬어? 알았어. 오늘은 형이 많이 챙겨줄게.
그렇죠. 근데 그 생각보다 키가 작으시네요.
아, 그래?
저랑 똑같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163.8인데 한 148.8, 3.
진짜?
좀 작으시네요.
20cm 줄여버리네.
대표님, 한 명씩 한 명 따라가요 그냥? 아니면
어?
아, 아까 뒤통수 이렇게 만지길래 무슨 느낌인지 약간 느껴봤어요.
너 이거 촬영 끝나고 감당 가능하겠어?
아, 뭐, 때리게 하겠어요? <laughs> 죽게 하겠어요? 살아있으면 돼요, 저는.
아, 근데 이건 처음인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너가 너 제일 막내잖아. 난 나보다 막내인 사람은 처음 봐. 아, 말 편하게 해도 되나?
편하게 하고 있었잖아.
그래.
둘, 셋, 넷, 다섯, 예.
아, 알이 심하게 배겨져 있네.
예. 아홉,
아, 어제 그 올림피아 갔다 온 사람한테 한번 당해가지고.
아, 맞아. 어제 재훈이랑 등 운동하고 왔대.
뒤질 것 같아, 지금 승모가 안 움직여. 형 올림피아 가봤어요?
가봤지?
무대 밟아봤어?
아니, 안 밟았지. 안 밟아봤어는, 야, 안 밟아봤어는 반말이고, 이 새끼야.
이런 거 해야겠네. 아, 그래?
어른한테
아, 스트랩 때문에 이게.
셋, 넷, 다섯.
아, 이 얼굴을 실제로 한번 보고 싶어서.
아직 안 와, 아직 안 와, 아직 안 와, 아직 안 와. 좀 더 기다려야 돼. 요거 좀 와야 돼.
아, 요즘.
여기 와야 절정이야.
약간 살짝 오고 있는 것 같아. 이 친구도.
나 보기에 야, 거의 너네 둘은 그 세계관 최강자끼리 만난 거 아니야? <laughs>
사람들이 항상 같이 방송 찍으라고 둘이.
너도 생각보다 키가 작구나. 아, 너 키가 큰 줄 알았는데 작구나. 네. 다섯, 여섯.
아, 자.
아, 그냥 껴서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억지로 와가지고 하는데 약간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아, 왜 하고 있지? 이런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여섯, 여덟.
여섯. 내가 그것도 봤어요. 마이너스 70, 72m 서울 때 약간 이제.
맞아, 맞아. 머리.
아, 안 닿아요.
안다.
저희 다.
야, 설렐 뻔했는데 오지랖이었어.
저 여기 안 닿아요.
설렐 뻔했는데, 나도 순간, 야, 대표님 따뜻하네 했는데 오지랖이었어.
아, 내가 또 후배들을 또 아껴.
이건 매기는 거야, 근데. 매기는 거야.
내가 너무 과잉 친절했다. 미안하다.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진짜 분명 여기서 원근법 때문에 그런 거 같아. 다 할 것 같았거든?
과잉 친절. 아,
아, 나 오버했다. 미안하다.
이거는 매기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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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닿는다, 야.
머리를 감싸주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약간 이 머리 반만 손댔어. 머리 반만.
아니, 내 기구 기스 날까봐.
하이, 하, 예, 일.
야, 또 촬영 도중에 또 곁눈질 하지 말고 또 너 뭐 또 도핑 어쩌고 또 얘기 듣는다. 아, 그치, 그치. 그렇게 똑바로 뜨고 있어. 아, 아주 좋아. 야, 누가 봐도 내추럴이야, 지금 너. 네. <laughs>
둘,
아니, 근력이 좋네.
아, 이게 왜 들리지? 왜?
야, 야, 왜 이래, 왜 이래. 시비
형이야, 형이야.
정이야, 형이야.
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래?
당황스럽네, 이거. 아, 잠깐만, 이게 당황스럽네. 아, 나 동생을 처음 봐가지고 약간, 아, 형님들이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약간.
야, 여기서 시비가 붙으면 어떡해?
거울 치료, 거울 치료.
아, 당황스러웠네, 아. 아. 야, 이게 빠따 힘도 좋네. 어이씨. 야, 너, 씨. 새끼가.
아홉. 예.
힘들게 하네요, 항상. 그, 따라가느라 힘드시겠어요, 약간. 원래 이 난쟁이들이 약간 고집이 세고 성격이 좀 그래요, 약간. 알지, 알지. 아니, 왜 웃음 참아? 알지. 왜 웃음 참아? 알지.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조용히, 조용히. 나 혼날 것 같아. 난쟁이도 서열이 존재해.
릴레이, 릴레이.
아직 여기밖에 안 가셨어요?
금방 간다. 정체 구간 없이. 아우.
아, 씨, 죽겠어. 야, 누굴 세는 거야?
네, 아, 1대 1대 1, 5, 6, 7.
에이,
오케이.
야, 정기, 너 잘 세라. 누구 세는 거야?
안 헷갈리게.
너, 야, 너 잘 세라.
야, 그레오파 같아, 그레오파. 그레오파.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자, 세, 셋, 넷.
아, 토크, 난 그 TMI라 해가지고 토크.
들어가, 들어가!
야, 씨, 형이야, 형이야, 새끼야.
하나, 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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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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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여덟, 오케이!
야, 근데 나 전화 운동 다 한 것 같은데?
전환까지가.
아, 이거.
야, 일단 바닥에 그냥 던져서 굴려. 내가 먼저 할게.
아, 이래.
야, 빨리 줄 서, 줄 서.
아, 세야. 아, 네. 아, 다시. 자, 이. 야, 이거.
아, 이거.
아, 씨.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오늘 운동 스타일 정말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정말 최악이야.
원래 이래요? 아, 원래 이렇게 안 하는데 내가 방송 봤을 때 안 이랬는데 막 화기애애하면서 하던데 약간 웃으면서 한 명씩 조용히 하던데 뭐, 보조도 자비스가 해주던데 난 왜 안 해줘? 난 왜 아무것도 안 도와줘? 난 왜 그냥 너 왜 여기에 그냥 너 자연스럽게 왜 세 명의
어쩔 수 없어.
아, 스며들어야 돼.
아니 왜 날 자꾸 같은 팀원으로 생각하는
지금 여기선 각자 살아남아야 돼.
아, 눈빛이 자기 친구로 봐, 나를 자꾸 친구로 봐, 친구로 봐, 형님.
아, 눈빛이 약간 나는 보조, 아, 너 같은 데는 보조 필요 없다. 아, 너 그냥 알았어. 이런 느낌으로 약간. 아, 형이잖아. 아, 다 형이었어. 나온 사람들 보면 형 누나들이었어.
익스 오늘 거울 치료 나간다. 아, 생각해보니까 야, 너 동생이랑 뭘 찍은 적이 없지, 유튜브로.
아니, 동생 처음, 아, 담비 말고 없어요.
아, 담비.
너 담비 잘 도와주던데 나는 왜 보조 하나도 안 해줘, 근데. 야, 씨. 아니.
야, 둘, 셋이야.
Let's go, 익스!
서서, 보여줘! 보여줘!
익스 보여줘.
나도 보조, 아니, 보조를 해. 난 왜 안.
보조 말고 보여줘!
아니야! 세이, 하이!
<laughs> 이거 여덟, 아, 여섯, 야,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아, 야, 둘. 야, 원래 멤버야? 뭐야, 이거.
너무 자연스럽게.
원래 게스트들 원판 들면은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냥 가.
아니, 전기 딱 들어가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뭐야? 이러면서 원판 들어가지고 <laughs> 여기 있어. 아, 그냥 너 고정하자. 고정하자.
웃겨? 야, 형이야. 아, 야, 너 나 보조 해줘야지, 이거.
난 선배야.
아, 여기 이상해. 아, 벨트도 안 차.
아, 맞아. 우리 벨트 안 써.
둘, 아, 시, 해야겠네. 예, 하여, 하여.
이 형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뭐. 아니. 그렇게 땀 흘리면서까지 열심히 해야 돼.
일단 해, 일단 해. 시키니까 해.
일단 들자.
시키면 해야 돼.
어. 아! 좋아! 좋아! 대단해, 대단해.
대단하구만.
잘하네. 잘하네.
대단하구만.
아, 야.
아, 예! 우리 운동 이제 중간쯤 왔으니까 익스한테 솔직하게 얘기하면 나도 이거 운동 처음 해봐, 이렇게. <laughs> 솔직히 얘기하면 나도 처음 해봐.
아, 솔직히 자비스가 된 느낌이에요, 지금 약간. 왜 여기 그냥, 아니, 그 한 팀이 된 느낌이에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 그냥 고정하자. 뒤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저번 촬영할 때 왜 안 왔어?
뒷속만, 뒷속만 일로 와봐.
아니, 너 저번 촬영할 때 왜 안 왔어?
우리 저번에 맥심 모델도 왔었어, 게스트로.
아, 그래요? 아, 그거 제가 살짝 죄송.
저번 촬영할 때 왜 안 왔어?
이거 왜 안 왔어?
전화를 왜 안 받아 도대체가?
아, 전화 잘 안 받아? 그 습관이야, 습관.
자, 세이야, 네이야, 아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80대에 나가야 되니까 어우, 야, 일로 와봐. 얘 승모 펌핑된 거 봐.
씨, 몸이 이상해졌는데?
몸이 이상해졌대. 들어와! 가자, X!
아이씨. 너 끝나고 얘기해, 씨.
정기, 오늘
형제 아니야, 형제?
둘이 무슨 그림이야?
이게 있는 운동이죠, 형님?
그럼.
실제로 하는 거죠?
있어.
아, 이게 굴렸다가 내려오는 게 진짜 있는 느낌인데?
아니, 보면은 조인트가 얘도 얇네. 근육 붙이면 되게 이쁠 몸들 있잖아. 조인트가 얇아야 이쁘거든.
아, 또 칭찬받는 건데, 씨. 야, 씨.
야, 씨.
너 가만히 있어, 그냥. 아니, 너 자꾸 나 견제해? 아, 씨. 아, 전기 이거.
둘,
정기가 풀약 쓰고 익스랑 시합 뛰면은 누가 이길까?
오진 관장님한테 갔다 와.
다섯, 여섯.
아니, 이 형이 힘들면 우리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무게? 아니, 왜 우리 똑같이 시키려고 하는 거야, 자꾸. 아니, 아, 자꾸 생각해보니까 약간 해야 되는 거잖아.
당연히, 그냥 당연히.
아니, 달라.
그냥 머릿속에 순서만 생각해, 순서만.
아, 순서만.
머릿속에 순서만 생각하고 그냥 하고, 아, 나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거야. 아, 씨발, 그냥, 아유. 묻지 마, 그냥. 씨발, 아유, 씨발. <laughs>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
아, 나 진짜 오늘 뭐 TMI 뭐 토크쇼 뭐 그걸로 알고 왔는데 뭐야 이게. 아니.
입 터는 거보다 전화를 더 털러 왔어, 지금. 저자!
아, 토크쇼 하는 줄 알고 오늘 옷도 약간 이쁘게 네일 다이 바이 다나. 네일 아트샵 그 사장님 티셔츠 받아서 입고 왔건데, 아.
다 젖겠네, 저거.
너 뭐 하나 줘? 너 탐나지, 지금. 탐나지.
야, 그래도 너가 와가지고 오늘 정기 토크 좀 분량 많이 챙겨주는 거야. 봐봐, 야, 정기 좀 마이크가 없어. <laughs> 정기 마이크가 없어.
너 진짜 마이크 없어요? 아, 봐봐요. 너 진짜 없어? 아, 진짜 없네요.
챙겨주는 거 보니까 형은 형이야.
아. 너 근데 왜 이거 자꾸 쳐다봐? 쳐다보지 마. 아니, 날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걸 쳐다보고 나 지금 마이크 갖고 싶지? 응, 안 줘, 안 줘, 안 돼, 안 돼.
아, 내가 본 리틀 성엽 채널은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그 말을 좀 많이 하고 약간 다 같이 이제 즐겁게 찍는 그런 건데 오늘 약간 보디빌딩 찐 운동하는 느낌 채널.
아니야. 아니야, 우리 늘 찐 운동 속에 토크가 있었던 거야.
아니던데 오늘 약간 나 그냥 게스트가 아니라 그냥 같이 하려고 부른 것 같은데 약간. 아니, 그냥 이런 같은데 약간.
아, 너가 제일 그 인상 깊게 봤던 편이 뭐야?
세제로?
아, 그냥 네가 그냥 세제로가 보고 싶은 거 아니고? <laughs> 그러면 요거 보고 우리 세제로 씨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
아, 근데 여자친구가 볼 수 있어가지고
아, 아니 뭐 팬심인데 뭐 어때? 누가 뭐 소개팅 하라 그랬냐? <laughs> 팬심으로. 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팬심으로, 팬심으로.
보고 계시면은 저도 그 자비스의 한 일원으로서 이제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가겠습니다.
아, 한마디로 그 세제로 때문에 자비스 들어온다는 거네.
들어가.
또 했어요? 곳에 또 했어?
저기 들어가.
아니, 이 형 다 하네, 말없이.
시키면 하는 거야, 그냥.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어.
키도 안 맞잖아요.
아니야, 이거 맞춰서 조절했어.
아, 조절한 거야, 조절한 거야.
나보다 더하네, 이 형.
야, 내가 보기에 너네 둘이 세계관 최강자야, 지금.
서로 옷 한번 바꿔 입어봐.
아, 오늘 그 운동 토크하는 줄 알고 이쁘게 입고 왔다니까? 아, 이쁘게 이거 핑크색 양말이라고. 아, 나도 이게 종아리가 너무 얇아가지고
아, 그러네. 종아리 운동 해야겠네. 오늘 잘 왔네.
잘못 걸렸네, 씨. 아이씨. 아, 나 게스트 아닌 것 같아, 지금 나. 씨. 아, 약간 좀 이상해. 게스트 아닌 것 같아, 진짜.
아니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 토크도 좀 하면서 하면 되네. 아니, 토크를 안 해.
아, 그래. 자, 우리 무슨 토크 해보고 싶어?
아, 그렇게 하면 또 진짜 그냥 안 돼요. 아니,
황 깔아주면 안 되는 스타일?
아니, 그러면 그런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그럼 황 깔아줄게.
<laughs> 제일 만만해, 지금.
마이크 없잖아.
<laughs> 마이크 없자. 마이크 없잖아.
마이크 없잖아. 갖고 싶지, 이거?
<laughs> 아까 티 본 게 아니네, 그럼. 마이클 본 거네.
갖고 싶어 하네, 약간. 계속 여기만 쳐다. 너 내 얼굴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쳐다보고 계속 얘기야. 말을 일부러 살짝 가까이 와서 하더라고. <laughs> 자기 들리라고 약간.
내 거였는데.
<laughs>
여길로 갔어.
이렇게 말하는 것도 처음 보네, 약간.
아, 정기가 여태까지 우리가 어려워서 말을 잘 안 했나 봐.
아, 그렇게 두면 안 돼.
근데 얘는 너 제모하니?
아, 저 아예 털이 안 나요, 몸에.
아, 진짜?
네.
와, 현석이는 엄청 부럽겠다, 그럼.
네, 진짜 부러워요.
몸에 털이 안 나요, 원래.
난 털이 진짜 엄청 많아.
뭐, 현석이 미용실 가서 뒷머리털 정리할 때는 어디까지 정리해야 되는 거야? <laughs> 뒷머리에 이렇게 목부터 해서 다 내려가 있으니까.
만약에 처음이잖아? 바지까지 벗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아킬레스건까지 가는 거야.
아, 그럼 따로 제모를 안 했는데 그냥 원래 안 나는 거야?
아, 원래 안 나요, 털이 좀.
아, 그럼 너 시합 때도 제모 안 하는 거야?
그 여기 옆에만? 아, 그 약간 이 선만.
경기복 라인
그 딱 라인만.
왁싱 잡아가지고 저 보디빌딩 라인만은. 이어, 너이어, 다시, 예시, 일곱.
보조 좀 해주면 안 돼? 아니, 야, 다 끝나고 들어오면은, 야, 이거, 야. 아니, 이거. 아, 나도 그 자비스 보조 그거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살짝 기대했는데, 아까 전에, 아유, 같이 하고 있어, 그거를 내가 보조를, 아니, 도와주고 있어.
네, 다섯, 여섯.
네, 다섯, 그렇지. 됐어.
누르고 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누르고 있던 것 같은데?
알지? 형 스타일 알잖아. 고생했어.
나 넘어가자, 넘어가자.
가자.
몇 개 하세요, 지금? 분으로 하세요? 아니면 개수로 하세요?
아니야, 분으로 하지 말고 개수로 하자.
대표님 그때 분으로 하지 않으세요?
어, 뒤진 줄 알았어.
밀러스한테?
분이요?
1분.
분?
맞아. 운동을 개수가 아니고 시간으로 해. <laughs> 차원이 달라, 여기는.
아, 분이 있어요? 약간 그런 거 아니? 아, 이거 하는 거예요, 누가? 만든 거?
아, 당해본 거.
네, 미국 가서.
미국 가서 밀로한테 당해봤어.
아, 분으로 운동을.
이게 진짜 털렸을 때 이거 안 걸리면 <laughs> 진짜 죽음이야.
근데 정강이 짧아져, 진짜.
키가 작아지는 거야.
그치, 그치.
<laughs> 땅이 더 가까워지면 큰일 나는데, 이거.
둘,
아, 형님이랑 나는 땅이 가까워지면 큰일 나거든요, 약간.
다섯,
어, 뭐야, 이거, 씨.
둘, 셋,
아니, 이거 맞아, 이거?
여섯, 일곱, 여덟,
아, 아까부터 반말을 자꾸 하는데. 내가 형이야. 아니.
아홉, 열,
형님 아니에요?
그치.
형님 존댓말 하시던데 자꾸 나한테 반말을 하는데, 이거 뭔가 이상한데, 여기 약간.
둘,
아니, 너 왜 그래?
너 왜 그랬어?
아니.
넷, 다섯.
오케이.
잘했어.
약간 좀 기분이 좀 이상한데? 아, 맞는 건가?
잘했어.
존댓말을 하는 것 같으면서 자꾸 오묘하게 쑥 들어오는데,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이거.
아주 거만해 표정이 지금. 옆에 마침 친구가 있다 생각하고 하는 것 같아. 그 전에 그 영상들이랑 표정이 달라. 아, 알겠어. 아, 잠깐만. 아, 내가 왜 이거 또 자유 여기 뛰어가고 있어, 여기서. 아니.
이거 빼고 저 한 장 반, 11 빼고 이걸 꽂자.
아유, 저렇게 사이좋게들 지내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
응, 11 빼고. 대표님은 즐거우시겠어? <laughs>
아, 다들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아.
명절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아, 또 이게 합이 또 맞네.
그러니까.
억울하게 합이 또 잘 맞네, 약간.
묘하게 합이 맞아.
왠지 자주 찍던 사람처럼 그냥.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하나, 둘, 셋.
팔,
왜 얘만 이상하지, 뭐가?
이거 자세가 이상해. <laughs> 야, 그렇게 쳐다보지 마, 진짜로. 너 뽀뽀하기 전에. <laughs> 너 내가 진짜 뽀뽀한다, 너.
네.
야.
여섯, 일곱, 여덟, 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야, 마무리 이제 복근 운동 하나 하고 이제 마무리하자.
결국 오늘 보조라는 거를 자비스를 받아본 적이 없고 자비스가 된 느낌이에요.
입사를 축하한다. <laughs>
아, 뭐지? 이 오묘한 느낌? 아, 이 나랑 신장이 약간 다 비슷한 느낌? 내 나라에 온 느낌. 일곱 난쟁이와 공주들 약간 이런 느낌?
현석이가 공주야?
<laughs> 약간 그런 느낌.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야, 내 차례 아닌데 왜 자꾸 나를 쳐다봐? 자꾸 이상해. 왜 너 오늘 약간 나를 왜. 나한테 왜 그래? 너 무서워, 지금.
정기가 익스가 마음에 들었네. 아, 여기 정기는 익스가 마음에 들고, 익스는 현석이가 마음에 들고. 삼각관계네.
아, 이 형 귀여워요. 아, 섹시해. 약간 좀. 내가 여자였으면 사귀었을 것 같아. 아, 진짜로. 진짜.
아, 미치겠네. 야, 어질어질하구만.
진짜 이제 촬영 때마다 오겠다.
아, 내가 근데 진짜 사귀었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 눈빛이 마음에 들어.
눈빛이 마음에 들어.
목소리부터 성대까지.
야!
정기 보조하냐?
너 그거 제대로 해야 된다, 지금. 하나, 둘. 야, 야, 씨.
<laughs>
아, 너 왜 안 해?
아, 하고 있어.
아, 왜 자꾸 반말해, 그리고. 야, 나 형이야. 야, 너보다 2년 빨리 태어나서.
아니야, 괜찮아. 2년이면. 야, 건우랑 강민이도 반말해. <laughs> 원래 2년 차면 친구야.
거기서부터가 잘못했구나. <laughs>
건우가 나랑 영통하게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와, 햄, 엄지발가락 생겼네. <laughs>
네. 다섯, 좋아. 오, 가보자.
야, 지들끼리 시그널 보낸다.
여덟. 미안, 미안, 미안. 아홉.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어우, 보기 좋아, 보기 좋아.
단짝이구만.
아, 그 뭔가 낯설지가 않아요. 내 집 온 느낌?
아, 그래? 그럼 앞으로 이제 고정 게스트로 그러면은. <laughs> 고정이지. 방금, 너 방금 통과한 거야. <laughs> 그냥 자비스가 돼버렸어, 그냥.
체험했어, 오늘.
아, 이거 뭐 그 테스트였어, 이것도?
이 합격을 했어요.
이걸 할 줄 몰랐네.
아, 그리고 부위가 아, 다 챙겨봤는데 부위가 특수 부위? 나만? 왜 나만? 나만? 약간. 아, 근데 재밌게 잘했습니다.
아무튼 일단 뭐 익스의 그 입단 테스트 합격을 축하하고 주말에 시간 내줘서 와준 우리 또 우리 두혁이한테 박수! 그리고 여전히 변함없이 또 주말을 또 나에게 할애해준 우리 또 자비스들, 이제 자비스들 <laughs> 한테 다시 한번 감사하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익스.
<laughs> 고생했다. 고생 많았어.